자, 명운복TV 오늘은 초량 베스티움의 전세 물건 촬영하러 왔습니다. 84 타입이고 이렇게 소화기 있고 신발장에 두 칸 있습니다. 신발장 이렇게 두 칸 있고, 그 다음에 나갈 수 있는 신발은 바로 넣을 수 있는 이렇게 밀어 넣었다가 바로 나갈 수 있게 하는 공간이 있고요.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거실 화장실 있습니다. 이렇게 거실 화장실 있고, 화장실 변기 있고, 그다음 세면대 있고, 욕조 하나 있고요. 84 타입이라서 좀 큽니다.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첫 번째 방 있고, 그 다음에 붙박이장 이렇게 있습니다. 붙박이장 이불 같은 거나 그 다음에 행거 있으니까 걸어 놓을 수 있고요. 여기도 이불 수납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방, 두 번째 방, 요 끝방하고 요 방이 크기가 큰 사이즈가 거의 똑같아요. 근데 붙박이장 있고 없고 그 차이입니다. 창은 굉장히 볕이 많이 들어올 수 있게 굉장히 큽니다. 창호는 KCC 창호고요. 이중 창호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요 장점이 팬트리가 굉장히 깊어요. 요 팬트리 이걸 떼갖고 2단으로도 1단으로도 사용해서 가능하고, 굉장히 이렇게 깊습니다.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깊고요. 이렇게 그 다음 콘센트 있어갖고 전기도 공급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여기 거실입니다. 거실 굉장히 크고, 그리고 요 방향으로 개방감 있게 볕이 잘 들어올 수 있게 돼 있고요. 참고로 여기는 남남서입니다. 남서향인데 남쪽으로 많이 치우쳐 있는 서향이라서 볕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. 터치패드 있고 이렇게 씁니다. 위로. 그 다음에 여기 6인용 식탁까지 배치 가능하고요. 냉장고가 한 칸, 두 칸 배치 가능하고, 그리고 그 주방창이 다른 데는 좀 작은데 이거 절반만 한데, 이거 주방창이 커갖고 요걸 열어놓으면은 거실창하고 열어놓으면 맞통풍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요 같은 경우는 오븐, 그릴, 레인지, 발효까지 됩니다. 흑마늘 같은 거 되겠죠.
이렇게 되어 있고 SK 매직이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식탁 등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세탁실인데 여기 통돌이, 여기, 아, 통돌이가 아니고 드럼 세탁기 놓고 반치기 하면 여기까지 올라오더라고요. 다른 데 다 보니까. 안 그러면은 요 환풍 때문에 그 통돌이, 그 드럼 세탁기를 여기 놓고 건조기를 이쪽에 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보일러실 겸 세탁실이고요. 수도는 이렇게 두 개 쓸 수 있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안방은 굉장히 큽니다. 안방은 이렇게 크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베란다 공간도 이렇게 크고요. 그 다음에 여긴 빨래 건조기인데 전동식으로 요 리모컨을 해갖고 전동식으로 바람도 내려오고 이렇게 됩니다. 전동식으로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. 바람이 내려가고 건조 기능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고, 안방은 이렇고, 그 다음에 팬트리 공간에 여기 같은 경우는 쪽창이 있습니다. 이게 두 번째 장점이 팬트리 공간에 쪽창이 있어 갖고 6월달이나 7월달 환풍이 가능합니다. 이 팬트리 공간도 굉장히 고프로 표현이 안 되는데 좀 굉장히 커요. 크고 이렇게 크고, 그 다음에 안방 화장실인데 세 번째 장점이 이게 쪽창이 있어요. 여기도 이중 쪽창이 있어 갖고 드라이 시키기가 굉장히 편해요. 습한 게 있으면 바로 건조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비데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전화 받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참고로 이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휘센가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거실에 휘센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이 두 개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거 복도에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, 자, 거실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, 그리고 여기 보여드리고, 자, 명운복TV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